KCN 강좌, 필리핀의 선교사와 교민을 위한 따갈록 강좌 기초반 내용입니다. 강사로는 권혁삼 선교사로서 따갈록 문법 기초에 대한 강좌입니다.
이번에는 그 active 동사가 um verb가 아까 이야기한 그 second verb로 쓰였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Second verb로 쓰였다는 거면 거의 다 그 quasi verb하고 만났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Quasi verb 뭐 원하다, 원하지 않다, 알고 있다, 할 수 있다, 뭐 필요하다 이런 것들하고 만났을 때 하는 용도예요. 대부분 공식 형 저기 폼을 보면요. Main verb인 quasi verb가 제일 먼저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인 어, 주어가 나오는데 단 대명사 주어일 경우가 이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nang이 붙으면서 nang은 왜 붙었는지 아시죠? Um verb 앞이기 때문에. 그래서 second verb인 um verb가 그 다음에 오고 목적어들, 사물 목적어는 nang form, 사람과 장소 sa form 이런 순위로 오고요. 대명사 주어일 때 그렇고요. 이름이나 명사 주어일 때는 quasi verb 오고 그 다음에 um verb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주어가 오는 겁니다. 이 순서로 되는 거죠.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어린이들은 이곳을 떠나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얘기됐어요. 자, 떠나는 것하고 원하는 것 두 가지가 나오는데 main verb가 원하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gusto단 말이에요. 주어가 누구예요? Mga bata잖아요. Ang mga bata잖아요. 그러니까 꼭 두 번째 자리에 오지 않아도 되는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gusto가 제일 먼저 오고 그 다음에 second verb는 umalis가 두 번째로 온 겁니다. 근데 gusto 다음에 엔지가 붙은 이유는요, umalis라는 동사 앞이기 때문에 붙은 거예요. 그래서 gustong umalis. 그 다음 주어는 main verb의 폼을 따라가야 되니까 ng mga bata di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면 아이들이 여기를 떠나는 것을 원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해 보세요. 그 다음에 Ayaw niyang pumunta sa palengke. Palengke는 뭡니까? 시장이죠. 마켓입니다. 그러면 punta는 아시고 pumunta는 ayaw도 아시고 예, 그는 싫어합니다. 뭘 싫어하죠? 시장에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Ayaw pumunta ni John sa palengke.
저는 시장에 가는 걸 싫어합니다.
예, 존은 시장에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앞에 있는 문장하고 뒤에 있는 문장하고 차이점 뭐예요? 그렇죠. 주어가 대명사 주어이냐, 이름 주어냐, 그거에 따라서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어의 포지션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Kailangan mong humanap ng libro. Hanap은요, 그 look, look이에요. Look, look, look for, look for, 찾는 거. 예. <clears throat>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너는 책을 찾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 하나 이상한 거 없죠? 뭐가 왜 뭐죠? 까가 아니고 회사의 verb의 주어는 ng form이기 때문입니다. 자, 차이점을 구분하세요. 보세요. 첫 번째 sentence는요. Sentence는 gusto kong gumaling sa aking 아, sa sakit ko. 구마 galing galing은요. 아, 몸이 낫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 이런 거예요. 그래서 gumaling하고 여기 um이 들어간 거예요. 첫 번째 문장하고 gusto kitang gumaling 하고 어떤 차이예요? 그렇죠. 두 번째는 네가 낫는 걸 원하다. 그 차이점이 구분되세요? 확실히 되세요? 또 대답이 없으시네. Gusto kitang gumaling. 요 단어잖아요. 자, 요걸 보세요. 요 kita만 알면 돼요. Kita만. Kita는 뭐야, 뭐야의 약자예요? Ko, ka예요. 그러면 ng form이 있고 ang form이 있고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어떤 게 오리지널 주어입니까? Ko죠. 왜냐하면 main verb 따라가니까요. 그러니까 나는 너를 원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너가 뭐냔 말이에요. 어떤 너를 얘기하는 거예요? 낫는 너를 얘기하는 거예요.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네가 몸이 낫는 것을 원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ko ka로 써놓으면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데 이게 kita로 바뀌어보니까 헷갈릴 때가 있어요. 앞에 문장은요. <clears throat> Gusto 뭐죠? Kong gumaling sa sakit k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원하는 사람이나 낫는 사람이나 다 똑같이 나인 거예요. 이해 가시죠? 이거 차이점. 요거는 원하는 거는 ko고 낫는 건 ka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문장을 조금 번역해서요. 나는 그녀가 낫는 것을 원해. 어떻게 할까요?
Gusto kong Gusto kong siyang gumaling.
Gusto ko siyang
Siyang gumaling.
gumaling이에요. Gusto ko siyang gumaling. Gusto ko siya. 나는 그녀를 원해. 어떤 그녀? Gumaling. 이렇게 되는 거죠. 되는 거죠. 나는 그녀가 산타루시아에 가는 걸 원해. <laughs> 나는 그녀가 산타루시아에 가기를 바래. 원해. Gusto siya? 뭔가 하나씩 빼고 있어요, 지금. 나는 원해요. Gusto ko. 그녀가 산타루시아에 가는 거. Siyang pumunta sa Santa Lucia요. Gusto나 아, ko나 siya나 다 pronoun이기 때문에, 대명사이기 때문에 붙여서 얘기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gusto ko pumunta siya sa Santa Lucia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거든요. 한국식으로는 그게 맞아요. 나는 원해요. 그녀가 산타루시아에 가는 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Siya도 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빼야 돼요. 그래서 kita가 나오는 거예요. 어? 요거를 gusto ko gumaling ka 이렇게 하면은 이건 마, 되긴 돼요. 그러나 세, 세련되지는 않은 겁니다. 요게 문법적으로 앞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똑같이 gusto ko siyang pumunta sa Santa Lucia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나는 네가 김치 먹는 걸 정말 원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Gusto kitang kumain ng 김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너 우리 집에 와, 와라. 나 그거 원해. 난 네가 우리 집에 오는 거 좋아해. 뭐라고요? <laughs> Gusto kitang pumunta sa bahay ko, aking bahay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를, 내가 누구를 이럴 때는 ng form이 나오고요. ang form이 같이 나옵니다. 그때는 원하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이 다를 수 있어요. 그때는 폼이 두 개가 그렇게 나와요. 그러나 내가 나에 대해서 뭘 원하고 할 때는 폼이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목적어가 ang form으로 나오나 마느냐 이거죠. 네. 나는 우리 딸이 노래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네. 어, 어떻게든 해보세요. 사모님, 그 예수님 노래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해보세요. 일단 나는 우리 딸이 노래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gusto main verb인 걸 아시죠? 그 다음에 나는이니까 gusto ko. 그 다음에는 우리 딸이 노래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거만 나오면 되잖아요. 자, 우리 딸이 노래하는 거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예. 자, 노래하다, kuman, kumanta. 우리 딸, ang, aking, anak, na, babae. 딸이니까요. 그렇죠? 요 두 단어를 어디다 갖다 밀어야 돼요? 아까 얘가 pronoun일 때는요, 대명사 할 때는 여기다 갖다 붙였잖아요. 그래서 kita도 냈잖아요. 이번에는 명사잖아요. 주어가.
Gusto kong kumanta ang aking
Gusto kong kumanta ang aking anak. 아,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아, 이렇게, 아, 이런 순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Gusto ko na 이렇게도 나옵니다. 나는 뭐냐면 that절이에요. 나는 원합니다. That절 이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kumain ang aking na babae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어, 이게 맞는 것 같네요. Gusto kong kumanta ang aking anak 요거 이렇게 나옵니다. 네. 맞네요. 목사님 맞습니다. Gusto ko ang aking anak na babae kumanta 이렇게도 나옵니다. Gusto kong kumanta ang aking anak 요게 맞습니다. 그래서 나를 쓸 때도 있고요. 요게 that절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Gusto kong 이렇게. 예. 하여튼 그 차이점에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제가 따갈로로 얘기를 하면 한국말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Ayaw ko siyang bumili ng kotse. 어, 그녀는이 먼저 나와요. Ayaw ko siyang인데 나는 그녀가 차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Ayaw ko siya 그러면 나는 그녀가 아, 그녀를 원하지 않습니다. 어떤 그녀인지 siyang 하고 나오죠. Bumili ng kotse 그러니까 그녀가 난 차 사는 거 원하지 않아요. 이런 얘기예요. Kailangan nating tumayo ngayon. 우리는 필요합니다. 뭐가요? Tumayo ngayon. 일어서는 것이 필요합니다. Tumayo. 왜냐하면 할렐루야 그 노래가 나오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하면 그 <laughs> 버티고 앉아있으면 안 되죠. 그때 얘기하는 건데, 아, 우리 지금 일어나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Hindi nila kailangan tumayo. 그들이 일어설 필요가 없어요. 장애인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노래도 장애인들 굳이 일어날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일어나야 되지만 그들은 일어날 필요는 없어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Hindi nila kailangan tumayo 이렇게 된 거죠. 자, Hindi sentence에서 nang을 뺀다는 거 보세요. 어? 원래 nilang 그래야 되잖아요. Hindi nilang kailangan 이어야 되는데 Hindi 부정문일 때는요, 동사 앞에 있는 단어한테 nang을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예. Gusto kong bumasa si Yeji ng libro.
아니요, 예지는 그러면 안 돼요. 메인하고 먼저 해야죠. 너는 예지가 책을 bumasa, basa, 읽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요거하고 똑같은 거죠. <clears throat> Ayaw yata niyang humiram. Hiram은요. Hiram. 이제 좀 외울 단어들이 나오죠. Hiram은 빌리다예요. 빌리다. 어? 빌리다요. Humiram si Mario ng kotse. 내 생각에 그는 마리오가 차를 빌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아주 perfect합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Niya도 있고 si Mario도 있고 가주어 진주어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요 문장이 딱 주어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 정확하게 해석했어요. 내 생각에 그는 마리오가 차 빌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요게 Ayaw humiram ni Mario si Maria ng kotse. 마리오는 마리아의 차요? 마리아의 차 아니고 마리아가 차를 빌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 몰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몰, 쇼핑몰에 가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주일날. 누가라는 거는 어디 갔어요? Ayaw ng Diyos는 했는데 누가 어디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느냐? Ayaw ng Diyos. 그 다음에요. Ka. 여러분인데. 여러분. Kayo. 그 다음에 Pumunta sa mall tuwing Linggo. 자, 맞아요? 나올 단어는 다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자, 조정해 보세요. 설교 시간에 이런 걸 하긴 하잖아요. 그렇죠? Ayaw kayo ng Diyos.
Pumunta sa mall.
굳이 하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게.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요, 일반적으로 흔히 쓰는 거는 ayaw ng 이걸 쓰시다면요, Diyos na 이렇게 씁니다. That절이에요. Ayaw ng Diyos na 여기 kayo'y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또는 pumunta를 여기다 먼저 써요. Pumunta kayo sa mall tuwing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쓰거나요. 또는 pumunta kayo sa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이렇게 씁니다. 나를 쓰기도 해요. 이렇게 쓰면 하나님이 너희를 싫어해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도 쓸 수도 있지만요. 이렇게도 이렇게도 세 가지 표현 다 됩니다. 예. 그러나 변화 없는 거, 없는 거는요. Main verb의 원주어는요, ng Diyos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second verb의 주어는 kayo. 요가 un verb니까 얘가 ang form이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얘가 quasi verb니까 이 주어가 ng form이 오는 거예요. 요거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만약에 얘가 없다 그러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없으면 요거 주어나 요거 주어나 다 ng form이 되는 거예요. 아까 했던 것처럼. 근데 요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가주어가 생긴 거죠. Second verb의 주어가 생기는 겁니다. 요게 un verb이기 때문에 kayo가 ng form, ang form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음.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끝나야 되는데.
목사님 이 번의 경우에 Ayaw ng Diyos ng pumunta인가요? 아니면 그냥 pumunta?
이거요?
네, 이 번일 경우 나가 있어요.
나가 있어야 됩니다. 네. Ayaw ng Diyos na 이렇게 되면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가 that절에서 뒤에 나오는 거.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가 na 이후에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 만약에요, Diyos가 아니고 niya라면요, 이럴 경우에 that절은 대부분 여기다 엔지를 붙여갖고 표현해줘요. 나를 안 쓰고. Ayaw niyang 이렇게 해갖고 이 사람이 원하지 않는 것을 이, 이 엔지 뒷절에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근데 요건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관계절을 나를 쓰는 거예요. 모음으로 끝나면 엔지를 그냥 붙여버리면 돼요. 제가 얘기했죠. 연결할 때는 나나 낭 둘 중에 하나 쓰는데 앞에 모음일 땐 낭을 쓰고 자음일 때는 나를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뒷절을 대절로 연결을 한 겁니다. 만약에 이 동사가 siya 같은 것도 마 주어다 그러면 이것도 siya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ko였을 때는 kong, mo였을 때는 mong 이렇게 해갖고 뒤에 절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예. 음. 근데 요 주어도 같이 대명사일 때 여기 때 이렇게 오면 mo, kayong 이렇게 되기도 돼요. 대명사, 대명사를 붙여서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중급이에요. 독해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요거, 요거 이해하시면 아주 레벨이 굉장히 높으신 겁니다. 관계절까지, 따갈로 관계절까지 다 아울러 해버린 거거든요. 네. 다시 얘기하지만 따갈로의 관계절 뭐뭐 있다 그랬습니까? Who, that 뭐 이런 거 na, nang 또는 ang이에요. 세 개 중에 하나 쓴 겁니다. 예. 그래서 sino ang, sino ang 할 때는 이 ang을 쓴 거고요. 여기에 mong, kong, siyang 이럴 때는 nang을 쓴 거예요. Diyos na 할 때는 요거 쓴 거고. 그 상황에 따라 대부분 스펠링에 따라 틀려집니다. 예. 세 가지만 알면 다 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보니까. 예. 요거하고 그 다음 페이지만 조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어, mag-verb, mang-verb는요. 오늘 똑같아요. 요건 지금 ang verb, 아, 저기 에이티브에서 쓰는 형태를 오늘 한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mag-verb가 뭐고 시제는 어떻게 변하고, mang-verb가 뭐고 시제는 어떻게 변하고, 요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쓰는 요거 이렇게 second verb로 쓰고 명령문 쓰고 이런 거는 똑같아요. un verb 쓰는 스타일대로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한 주간 더 하면요, 어, 에이티브 기본 verb 끝날 것 같아요. 질문 있으세요? 특별히? 질문 없으세요? 뭐, 에이티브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벌써. 기본 verb. 네. 네. 자, 이영주 목사님 기도 한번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 그 언어를.
필리핀의 선교사와 교민을 위한 타갈록 강좌 제공해 주신 권혁삼 선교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을 다시 듣기 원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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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o k c n 점 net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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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고 케이씨엔 닷 넷으로 가셔서 KCN 강좌 코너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온 땅에 퍼지는 아름다운 향기 케이씨엔 KCN 필리핀 방송.